I gave you my word, I gave you my soul, I gave you everything, and Jupiter and Mars. But I gave too much or not enough, oh yeah. You always seem to get just what you want. Some way to free your mind and maybe glass your soul. So I proceed to watch you live for remembering our day. Stop to me. What I try so hard to give her everything and what you want, baby. I gave her you my heart, but it didn't seem to be enough. No, no. And baby, please don't be gentle on me. Tell me what's on your mind, 'cause I can take it gracefully.
안녕하세요. 저는 2024학년도 서서울생활과학고등학교 실용음악과에 합격하게 된 보컬 전공 16살 문은솔이라고 합니다. 입시는 8개월 정도 준비한 것 같습니다. 하루 5시간 이상씩은 꼭 연습하려고 노력했었고, 제가 연습한 입시곡을 녹음해 선생님께 보내드리며 피드백을 받으며 연습했습니다. 그리고 저는 자가반주곡을 하나 준비해서 피아노가 완벽해야 노래를 더 신경 쓸 수 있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피아노를 더 완벽하게 치기 위해 노력했었습니다. 실용음악학과에 가고 싶어 검색을 하던 도중 경희실용음악학원을 우연히 보게 되었고, 부천 지역에서 합격률이 가장 높다는 것을 보고 경희실용음악학원에 오게 되었습니다. 가장 좋았던 수업으로는 베이직 앙상블이 가장 좋았는데요. 여러 사람들과 합주를 할 수 있었고, 그 과정을 통해 다른 사람들과 친분을 쌓을 수도 있고 또 다른 악기들에 관심을 둘 수도 있어서 가장 좋았습니다. 그리고 가장 좋았던 프로그램은 두 달에 한 번씩 여는 오픈 스테이지라는 프로그램이 가장 좋았는데요. 제가 직접 공연을 기획하고 무대 경험을 쌓을 수 있어서 입시에 가장 큰 도움이 됐던 것 같습니다. 먼저 입시곡 두 곡을 다 들어주신 후에 발라드 추가곡 한 곡을 더 시키셨었습니다. 그리고 질문으로는 학교에서 반장을 했냐고 여쭤보셨었는데, 제가 반장을 1학년 때, 2학년 때 총 2번을 했어서 반장 경험이 2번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밴드부 경험이 있냐고 여쭤봐 주셔서 제가 밴드부 보컬을 했었는데 그때 합주가 너무 즐거웠던 기억이 있어 실용음악과에 가고 싶다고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자신이 잘하는 장르의 곡들보다 자신이 어려워하고 잘하지 못하는 장르의 곡을 찾아 연습하는 것이 실력 향상에 조금 더 도움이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자신에게 맞는 연습 방법을 찾아 남들과 다르더라도 열심히 연습하는 게 입시에서 가장 중요한 거라고 생각합니다. 일단 가장 열심히 지지해주신 저희 부모님께 너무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제 부족한 보컬 실력을 향상시켜주신 박은지 선생님께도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음악 지식과 피아노 지식을 알려주신 박한빈 선생님께도 감사드리고 앙상블 수업을 맡아주신 원장쌤께도 너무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학원 올 때마다 항상 밝게 인사해주시는 실장님들께도 너무 감사드리고 제가 합주를 할 수 있게 도와주고 열심히 응원해준 저희 학원 언니, 오빠, 동생들께 감사드립니다. 지금까지 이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